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생원입니다. 아, 진짜 정말 <laughs> 오랜만에 영상을 올립니다. 예. 아, 그동안 진짜 뭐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제가 자세한 내용은 영상으로 차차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오늘의 제목은 코스트코 구매대행 반드시 기회는 온다입니다. 저도 한 번의 기회를 맛봤습니다. 이게 기회가 오는 줄도 몰랐고 처음엔 진짜 심각한 위기죠. 근데 이게 어떻게 기회가 됐냐. 예, 지금부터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보겠습니다. 올해는 유난히 태풍이 연달아서 피해를 준 한 해였습니다. 이상하게 이게 태풍이라는 게 지나가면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예, 그래서 다시 제가 찾아봤는데 장미, 마이삭 요런 거죠. 예, 기억나시죠? 특히 마이삭이 우리나라를 관통해서 동해안으로 빠져나갔어요. 이 피해가 엄청났습니다. 특히 이 농가 피해가 진짜 컸죠. 근데 이게 코스트코 구매 대행하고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상관이 있더라고요. 연관이 돼요. 예. 한 8월 말쯤에 갑자기 쿠팡에서 코스트코에서 제가 판매 중인 종갓집 오래오래 맛있는 김치라는 제품이 주문이 들어왔어요. 처음에 딱 하나가 주문이 들어오더라고요. 뭔 일인가 했죠? 앞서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런 제품들은 포장이 어려워가지고 가격을 싸게 올려놓지 않거든요. 경쟁 업체보다 제가 한 뭐 최소 1,000원에서 2,000원 정도는 더 비쌌어요. 그냥 구색 맞추는 상품이었던 거예요. 근데 이게 주문이 들어온 거예요. 사실 이런 건 주문이 들어오면 좀 불안해요. 왜냐하면 제가 계속 팔고 있는 주력 상품도 아닌데 갑자기 나한테까지 주문이 들어오는 경우? 아, 요거 대부분 코스트코에서 품절난 상품인 경우가 많거든요. 어? 근데 코스트코에 갔는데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오케이 하고 정성스럽게 포장을 해서 배송을 보냈습니다. 근데 다음날 또 3개가 주문이 들어온 거예요. 이게 미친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사실 요런 경우에 진짜 좀 고민이 생깁니다. 아, 요거 뭔가 있는데, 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지? 재고를 조금 사다 놓을까? 아니면 뭐 주문을 잠궈버릴까? 요때 <laughs> 바로 제가 장사 속이 생기는 거더라고요. 점점 뭐 장사꾼이 되어가는 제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 겁니다. 예. 아무튼 좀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주말을 보내는데 주문이 한 20개 정도 들어온 거예요. 진짜 진짜 이런 상황이 오면요, 이게 좋기보다 걱정이 앞서요. 막상 가보면 진짜 제품이 없거든요.
그럼 주문 취소해야 되고 뭐 저만 쿠팡에서 페널티 그냥 잔뜩 먹는 거죠. 그래서 제가 월요일 아침 8시 땡 치자마자 코스트코에 갔는데 와, 다행히 제품이 있었어요. 어쨌든 그날은 무사히 잘 넘어간 거죠. 그리고 제품을 사면서 아, 요거 혹시나 해서 재고를 사둘까도 생각을 했지만 이게 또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따로 냉동고를 가지고 있지 않잖아요. 그럼 집에 냉장고에 넣어둬야 되는데 이게 김치가 부피가 커요. 김치 10개 팔려다가 집에서 쫓겨납니다. 그래서 과감히 포기했어요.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냥 계속 살얼음판을 걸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제품을 사와서 포장을 하고 있는데 근데 계속 주문이 들어와요. 이게 이러면 진짜 기분이 좋은 게 아니라 마음이 계속 불안해요. 그래서 코스트코에 제가 전화를 걸어가지고 재고를 계속 확인하거든요. 제품 없다고 하면 빨리 상품 품절로 바꿔야 되잖아요. 그렇게 어영부영하다가 쌓인 주문이 50개 정도 돼요. 김치만. 다음날도 진짜 아침 일찍 코스트코에 갔는데 아, 일이 터진 거죠. 김치가 10개밖에 없어요. 일단 카트에 담았는데 40개는 비는 거잖아요. 그래서 직원한테 빨리 가가지고 문의했죠. 재고가 있는 지점으로 갔어요. 양재점으로. 사실 뭐 양재점은 진짜 가기 싫어요. 너무 막히고 길도 막히고 주차장도 막히고. 그래서 그런 건지 코스트코 구매대행 하시는 분들, 이 업자들이 거의 없어요. 근데 어쨌든 뭐 다행스럽게도 김치는 있었어요. 제가 주문 들어온 것만큼 잔뜩 카트에 담았죠. 그리고 계산대에 줄을 서서 기다리는데 아, 진짜 역시 줄이 길어요. 거기는 진짜 한참 기다렸어요. 그리고 제 차례가 와서 계산을 하려고 회원카드를 딱 내밀었어요. 근데 <laughs> 여기서 결정적인 문제가 터진 거예요. 고객님, 죄송한데 이게 구매 제한이 걸려서 회원카드 하나당 한 개밖에 구매를 못합니다. <laughs> 아니, 갑자기 웬 구매 제한? 아니, 아까 광명점에서도 제가 샀는데 그때 문제 없었는데 언제부터 구매 제한이 생긴 거예요? 오전 11시부터 걸렸네요. 와, 제가 계산하려던 시간이 11시 3분이었어요. 근데 줄 서서 기다리는 동안 이 사단이 난 거예요. 그럼 진짜 하나밖에 못 삽니다. 통사정해도 안 돼요. 아, 진짜 막 오만 가지 생각이 밀려오는 거죠. 이게 40개를 한 방에 취소하면 쿠팡이 나를 얼마나 이뻐할까. 아, calm down, calm down. 침착해야 돼. 뭔가 길이 있을 거야. 예, 오케이. 일단 종갓집에 전화를 해보자. 예. 그랬더니 트레이더스에 비슷한 김치가 있다는 답을 들었습니다. 요 알찬 김치라고 양은 조금 더 많고, 가격도 한 2,000원 정도 더 비싸고 맛은 비슷한데 뭐 기호 차이라 이건 개인차가 큰 거죠. 일단은 고객들한테 일일이 전화를 다 했습니다. 사정 설명을 하고 대체품을 보내려고 하는데 괜찮겠냐. 한 70%는 오케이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뭐 같은 종갓집 김치인데 양은 더 많거든요. 그래서 그날의 위기를 잘 넘기고 저녁에 뉴스를 보는데 태풍 피해로 김치값이 어마어마하게 폭등을 했다는 거야. 아, 코스트코는 막혔고 그래, 이제부터 트레이더스다. 급하게 작업을 해가지고 쿠팡에 알찬 김치로 상품을 바꿨습니다. 그랬더니 이게 또 주문이 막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진짜 그때부터 김치와의 전쟁이 시작된 겁니다. 제가 보관을 할 수가 없으니까 매일매일 사야 되는데 이 전쟁이죠, 전쟁. 그래도 제가 사는 곳이 진짜 지리적인 이점이 있었어요. 군포, 수원, 부천 뭐 이런 지점들이 반경 20km 안에 다 있다 보니까 제가 돌아다니면서 살 수 있는 거거든요. 중간중간 판매가도 계속 올렸어요. 그런데 계속 팔려요. 진짜 대박을 친 거죠. 한 달 동안 한 2,000개 가까이 판매를 했습니다. 뭐 이거 제가 잘했다고 자랑질 하고 싶어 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배울 점이 있다는 거예요. 첫째, 기회가 기회인 줄도 모르고 찾아온다는 겁니다. 만약 제가 구매 제한에 걸려서 포기를 했다. 그냥 그거는 심각한 위기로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판매량이나 품목들을 항상 예리하게 관찰하셔야 됩니다. 잘 안 나가던 게 나간다? 아, 그거 뭔가 일이 벌어진 거거든요. 패턴이 있어요. 수입품들이 대부분 그렇습니다. 매장 재고가 바닥나는 시점하고 요 수입 통관 기간이 안 맞을 때가 있어요. 여러 사정으로 뭐 배가 늦게 들어온다든가 통관이 길어지는 거죠. 그때 그런 걸 모르고 상품을 계속 올려놓고 있으면 없는 상품 팔고 있는 거예요. 페널티만 잔뜩 먹는 겁니다. 반대로 내가 패턴을 읽고 있다면 미리 준비할 수 있죠. 특히 잘 나가는 치즈 종류들. 네, 그런 거 아주 그냥 통관 어려워요. 자, 그리고 올 여름에도 인천에서 수돗물 파동이 났잖아요. 그게 뉴스에 나왔고 그때 코스트코에서 파는 샤워기 연수기인가? 네. 그게 한 번에 사라졌어요. 재고가 들어왔는데 역시 구매 제한이 걸렸죠. 이런 식으로 위기와 기회가 함께 찾아옵니다. 주의 깊게 살피시고 미리미리 준비하면 작은 성과가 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자신감이 생겼다는 거예요. 맛을 봤다고 해야 되나요? 어느 순간 보니까 트레이더스 알찬 김치를 저만 팔고 있는 거예요. 독점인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리적인 이점이 있었어요. 네, 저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나만 팔다 보니까 아, 이거구나 싶은 거죠. 특히나 거의 대부분이 쿠팡에서 팔린 건데 쿠팡이 매칭 시스템이잖아요. 근데 다른 사업자는 제품이 없으니까 매칭을 못 걸어요. 그래서 저만 파는 겁니다. 그때서야 이 위탁이나 구매대행 이런 거보다 더 확실한 나만의 아이템을 팔아야겠구나. 예. 그게 뭔지는 뭐 계속 찾아봐야 되지만 온라인 쇼핑몰의 감은 잡았다는 거죠. 자, 만약 한창 뜨고 있는 아이템이 있다. 아니면 뭐 내가 띄웠다. 근데 그걸 나만 팔고 있다. 그래서 내가 소매도 하고 도매도 한다. 이거 완전 대박인 겁니다. 그러니까 소싱 소싱 하는 게 이게 물건을 파는 것보다 찾는 게 더 중요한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음 테크 트리를 준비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온라인 유통에 대해서는 뭐 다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감은 잡은 것 같습니다. 제가 재고 부담 때문에 나만의 상품을 만드는 것을 좀 주저했는데 이제 준비를 하고 시작을 해야겠다는 거예요. 뭐 이것도 차근차근 뚜벅뚜벅 가야겠지만 어차피 갈 길인 거예요. 예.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시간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